제6회 뮤지컬 어워즈 신인상 시상에는 또동이 박준형, 정준호 군, 뮤지컬 배우 이영미 님입니다.
네, 다시 한번 세 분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이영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1세 빌리 박준형입니다.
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1세 빌리 정준호입니다.
네, 우리 두 소년들은 잘 때 엄마가 물 주나 봐요. <laughs> 1년 만에 폭풍 성장한 것 같은데 키가 얼마나 컸어요?
저는 작년에 빌리 할 때보다 한 7cm 정도 큰 것 같아요.
7cm?
네.
저도 7cm 정도 큰 것 같은데 클 예정입니다.
네, 아주 외모도 제가 헷갈릴 만큼 너무 닮아서 계속 제가 이름을 아까부터 헷갈렸는데 똑같이 7cm씩 크셨네요. 예.
네.
아, 그러면 키만 큰 게 아니라 우리 뮤지컬에 대한 열정도 좀 컸을 것 같은데 어때요?
네. 저는 키만 큰 게 아니라 뮤지컬에 대한 열정도 더 크게 했습니다. 네. 조승우 선배님, 박건형 선배님, 긴장하세요. 다음 주에서 홍보를 뵙겠습니다.
승우 씨, 건영 씨 말고도 많은 남자 배우들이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준영 군은 뭐 할 말 있어요?
이영미 누나, 노래 제로에서 멋진 공연을 펼쳐주셨죠?
네?
멋진 활약을 기대할게요.
예, 제가 좀 쉬려고 했는데 멋진 활약을 해야겠군요. <laughs> 이렇게 당차고 매력적인 소년들. 아, 예, 여기 대본에는 빨리 결혼해서 이런 득남을 해보고 싶다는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떡하죠? 남자로 보입니까? <laughs> 조심해야 돼요. 자.